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또 시합 삼 인방 한, 한 명 누구였지?
샤크.
아, 샤크까지. 우리 시합 삼 인방 아닙니까? 요 지금 오늘 제일 큰 시합이죠.
제가 뛴 시합 중에서 제일 큰 시합입니다.
<laughs> 우리 십일월 이십이일 뉴질랜드 시합. 여기는 다음 주 토요일 시월 이십오일 제우스 에프씨. 자, 지금 두 분 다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진짜 목요일 되면 이게 몸이 점점 갈아지는 게 어쩔 수 없긴 한데 감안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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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내가 봤을 때 둘 다 지금 컨디션도 좋고 우리 분위기도 좋아가지고 지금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파이팅! 캔맨 전승!
여기도 우리 블랙샤크. 어, 블랙컴뱃에서 아주 폭력적인 grappling을 썼던 이제 블랙샤크의 쇼드먼 호럽 우스만 노브, 노브비치.
Yeah.
<laughs> 우리 full name 뭐, 한번 다시 한번 물어봐 줄래요?
What's your full name?
My name Shodmon Kholov Usmonjonovich.
우스만. <laughs> 어. 그리고 또 십일월 십오일 날에 또 시, 시합장 제우스 에프씨.
맞습니다.
아직 official 공지가 안 떠가지고 상대는 모르거든. 아니, 아, 상대는 알아.
아, 맞습니다.
우리는 아는데 어, 상대는 아직 발표 못하고 이번 좀 마음가짐 좀.
아, What's your mind?
My mind? Smash.
Smash him?
Yes.
<laughs> And another, 어, say.
Uh, uh, 죽여버리겠다.
유성아 목방어.
아, 지금 한 몇 킬로 남았어?
아, 지금 오기 전에 쟀을 때 육십팔 점 팔이더라고요.
음, 아, 감량을 좀 했네.
예, 좀 많이 했습니다, 지금.
좀 많이 했는데 근데 아직 힘이, 힘이 있다.
예, 아직까지 어, 컨디션이 괜찮아가지고 생각보다.
힘도 있고. 어. 야, 그 이번 시합 좀 또 이번엔 제우스 에프씨잖아.
예, 맞습니다.
어, 눈빛이 무서운데?
<laughs> 죄송합니다.
어, 잘 할 수 있지?
빨리 시합 뛰고 싶습니다. 그냥 지금 완전 감량만 제일 힘든 거기 때문에 빨리 감량하고 시합 뛰고 이기고 싶고 지금 케이오 시키고 싶, 싶어가지고 지금 무조건 케이오 시킬 겁니다.
근데 내가 상대 사진만 좀 봤거든?
예.
또 무섭게 생겼더라.
<laughs> 예.
가보자.
유성아 한 번만 더 움직여야 된다. 거기서 탈출하고. 한 번 더 해보자.
아.
아, 타격감 맞습니까?
카메라 보면 하순대.
<laughs> 아, 여기 또 이번 주 더블 챔피언 노리고 있는.
카메라 보면 하순다. 아! 아! 그렇게 됐습니다.
예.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또 케이엠엠에이라는 또 우리
그렇죠. 아마추어 일 등 단체.
어.
아마추어의 왕이 되겠습니다. 아마추어의 왕이 되겠습니다. 파이팅!
어.
파이팅! 파이팅! 형, 형님도 파이팅!
파이팅!
황장 아이가.
포항장 좋습니다.
<laughs> 황장. 그래도 양감독 티비에 나갔었잖아, 황장으로.
예.
살이 더 찌는 거 아니야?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Go! Go! 빨리 go! Go! 빨리 빨리 빨리! 원투 미 원투 버피 원투 버피. Go! Go! 바로 go! 창문 좀 닫고. 바로 싸워 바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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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쉬지 마라.
아, 똥 마려워요.
아니, 어디 아프나? <laughs> 근데 왜 우는데, 임마. 힘들어서 우는 거야? <laughs> 근데 왜 울었어? 힘들어서? 눈물 나와서 그냥.
십오 초, 십오 초. 십 초, 십 초. 끝까지, 끝까지 형. 십 초. 밀면서, 밀면서.
야,
밑에, 밑에, 밑에!
바로 가!
세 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또. 방패 준비! 방패 준비!
가, 바로 가! 가!
준비, 준비! 시작! 넘어뜨려! 그렇지! 그렇지! 찌개! 계속, 계속! 동훈아, 넘어뜨려야 된다! 넘어뜨려야 된다! 가슴 파고! 오른손 파! 오른손 파! 밀어, 밀어! 계속, 계속! 후리기, 후리기, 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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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준비, 밑에 준비! 자, 임팩트 있게, 임팩트 있게!
가! 가!
빨리, 빨리! 바로, 바로! 속도 느리다! 빨리! 빨리! 빵빵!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빵빵! 할 수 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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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타 준비, 난타 준비! 정신차리고, 정신차리고! 정신차리고! 빵! 보고 쳐, 보고 쳐, 보고 쳐, 보고 쳐, 클린치 하지 마. 밀어. 니가 먼저, 니가 먼저 밀어. 난타전이야, 난타전, 난타전. 난타전이야, 난타전. 계속 밀어. 그래, 좋다. 그래, 좋다. 보고, 보고, 보고. 보고, 보고. 계속, 계속. 주먹 계속 뻗어. 난타전이야. 니가 밀어. 오케이, 밑에, 밑에. 물 좀, 물.
아, 이번에 개인적으로라도 좀 열심히 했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뉴질랜드까지 가서 싸워야 되잖아.
그리고 관장님이랑 둘이서 데이트하게 생겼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좀 피하는 것 같은데?
저는 잘 안 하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 이거 애들 얼마나 많이 두드려 패면은.
아 근데 제가 그렇게 스파링 세계충이 세계충이 아닌데 근데 애들이 저를 많이 피합니다. <laughs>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들 그럴 때가 있지. 왜냐면 니도 이제 그럴 이제 위치까지 올라왔네.
아 맞습니까?
내 옆에도 아무도 안 오잖아.
아 맞습니다.
<laughs> 니도 어, 어, 이 자식이 네 옆에 니는 그런 날 안 올 것 같아.
관장님 집에 관장님 옆에는 진짜 아무도 안 갑니다.
<laughs> 우리 첫 영상이 엄청 니, 거, 니 영상이 나도 진짜 못 찍었는데 편집도 완전 좀 잘 처음이니까 잘 안 돼가지고. 근데도 조회수가 좀 나왔어. 이천에 나왔어.
저희도 괜찮던데요?
어.
어.
야, 니 거 중에 제일 높은 거 아니야?
그거 이유가 왜 좀 나온지 아십니까?
뭐.
바로 제가 지켰기 때문에.
뭔 소리야? 야, 니 경기 영상들 다 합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아, 경기 영상보다 더, 나, 더 많이
저
경기 영상 총 조회수 합해도 비슷하지 않냐?
나왔나?
경기 영상 비슷하게 나왔어요.
어, 그만큼 이, 이 촌관장 유튜버가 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양 감독님이 뒤를 따라서 이제 무명 선수들 많이 알려야지.
시합 앞둔 사람들도 많고 해서 확실히 이제 날이 서 있는 선수들이 몇몇 보이네요.
음. 어, 맞아, 맞아. 지금 다들 뭐 동훈이도 잡힌다 치면은 네 명이거든, 지금. 프로 시합만. 십일월까지, 십일월까지 해가지고.
아, 정말 이거 보면서 좀 가슴이 벅찬 게
어.
이제 체육관 생기고 일 년 정도밖에 안 됐을 때 동훈이 형과 진짜 저밖에 없던 그 시절 이 생각이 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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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고?
<laughs> 와, 너 장난 아니야?
야,
나도 일 세대예요.
<laughs>
팀매드 일 세대.
야, 니네 일 년 있다 왔잖아. 동훈이는 첫날에 바로 왔다. 첫날 하고 우리 둘이서 맨날 스파링하고 그랬었다.
근데 일방에 말이 스파링이지 일방적인 폭행이었나? <laughs>
<laughs>
저는
그때 왜냐면 관장님 현역에 그 꿈이 있어가지고.
어, 맞다. 그때 내가 현역 한다 했잖아.
맞습니다.
완전히 몸무게가 앞자리가 칠, 칠이었던 시절.
맞지?
지금 일이신데.
<laughs> 야, 이 자식아.
<laughs> 아, 일이야?
지금 일이시.
일로 와. 이 자식이. 오늘 비 오는 목요일에 선수부 체육관.
비가 오는 날에도 다들 열정 있는 모습. 어, 저기는
뭐야, 저 뭐냐?
저건 뭔가?
<laughs> 뭐냐. 와, 아데산야 대 마카체프. 아데산야 대 마카체프. 와, 그 토프리아까지.
레디? 레디?
와, 토프리아가 심판 보네. <laughs>
여기 약간 다문화 가정이야.
요 필리핀 있고, <laughs> 요 이제 다게스탄. 니는 아프리카? <laughs> 아, 아프리카.
아, 나 아데산야니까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남아공 남아공.
나,
Yeah. You swipe left on my heart like a tired app. Two-step verification, but you knew the trap. Said I need space, but your timeline's packed. Our flame died quicker than a birthday snap. Your lips dripped honey with a cyanide twist.
상대 지쳤어. 유성아 먼저 들어가. 먼저. 상대 지쳤잖아 지금. 빨리.
<laughs> 지금 누- 아니 누가 누가 지친 거야 도대체?
예?
누가 지친 거야 둘 중에?
저, 저 웃으신 분이 지친 겁니다. 포커페이스 장인입니다. 빨리 밀어! 유성아, 그렇지! 그렇지! 상대 지쳤잖아 지금. 입 벌려졌어. Push, push, push! 그렇지, 그렇지! 돌려! 어, 어, 보는 내가 아프다.
와, 이게 안 나오네, 다운이.
지쳤죠?
아, 진짜 지쳤죠?
지쳤죠? 지쳤죠?
아, 눈이 정확한데.
예, 지쳤습니다 지금.
아,
포커페이스 대단하시네요.
와, 영 안 가네, 와.
허리 감싸줘, 허리 감싸줘, 허리 고.
허리 감싸줘, 허리! 빨리 빨리! Pounding, pounding, pounding!
땡 계속 땡겨, 계속 땡겨. 뒤로 뒤에.
땡겨, 땡겨, 땡겨! 계속 땡겨!
좌우 좌우 계속 좌우 움직여줘.
좌우, 좌우! 동훈아 피니시 했다. 피니시 해서 생각하고 때려! 더 세게 쳐라. 어이! 할 수 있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아파, 아파! 아파!
Escape, half escape. 빨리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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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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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바로 탈출, 바로 탈출! 민혁아, 네 위에서 계속 눌러줘. 눌러줘, 눌러줘! 계속, 계속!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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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끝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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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동훈아, 탭 받아, 탭 받아, 탭 받아! 오케이! 동훈아, 끝내! 어이!
아,
어, 체력이 있는데 한 라운드 더 할까? <laughs> 어, 뭐야?
아 사실 아까 원래 팀원들 다 같이 grappling 하기로 했는데 딱 그때 갑자기 관장님께서 아 시합 있으니까 오늘 티슈 도와주자 하자마자 여기 억장이 무너져 내렸어요.
어. 어. <laughs> 왜 마?
사실 좀 조용히 있었거든요. 사실
<laughs> 아, 계속 고민하고 있었거든.
이기고 이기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살짝 오늘은 뭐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어. 아, 아이, 아이, 나 이렇게.
딱 그걸 관장님께서 체크하셔가지고
<laughs>
목 앞 뒤로 돌려줄게요.
어깨 돌려주기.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아, 목이 안 풀려가지고.
단체 생활 안 해봤구만. 군대 안 갔다 왔나?
저 부사관 출신입니다.
시합 있는 애들 내일 쉬, 쉬세요. 내일 쉬고 어, 컨디션 관리 좀 해가지고 토요일 날에 잘 좋은 승전보를 가지고 오길. 오케이. 그리고 오늘 마치고 우리 저기 포슐랭 대표님 형님 아시죠? 예. 뭐 시합 갈 때나 이렇게 도움 엄청 많이 주시는데 이제 포항에 또 포슐랭 물회라고 요즘에 아시나요?
예, 맞습니다.
그 홍게, 홍게까지 넣어서 그 혹시 본 적 있나?
명실상부라고.
나 그거 진짜 먹고 싶었거든.
예.
오늘 이렇게 약간 몇 명 해가지고 이렇게 얼음이랑 그냥 다 들고 오셨으니까 좀 촬영할 사람들은 좀 빨리 씻고, 어, 지금 감기 걸리니까 씻고 그렇게 해가지고 빨리빨리 도와줍시다.
예.
네. 오케이. 자, 마칩시다. 팀!
네, 오늘 저희 금요 아 목요일.
목요일이지.
네,
와, 지금 이제 훈련 끝나고 아마 영상에도 올라갈 건데 우리 또 촬영했다 얘가.
맞습니다.
어.
아직 스케줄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촬영까지 끝나니까 지금 몇 시고?
지금 열두 시 넘어 열두 시 반입니다.
아, 열두 시 반이다. 보여줘, 보여줘.
지금 시각이 다 주무실 시간.
아무튼 오늘도 우리 하루가 끝났다.
저희는 황제펭귄 이민혁 선수의 시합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 포항, 물회, 못 봤나?
포항 물회인데 다 포항 특산물이지.
포항 특산물.
아, 포항 바다에서 나는 강도다리 양식.
예, 뭐, 뭐, 뭐 들어갑니까?
응, 강도다리.
예.
여기 이제 홍게, 포항이 또 홍게니까.
홍게.
그 다음에 골뱅이가 또 포항에 동해안에 많이 나니까.
와. 네.
포항의 특산물들만 딱 모아가지고 포항 미슐랭 물회 딱 만드는 거야.
와. 아,
오, 씨, 이렇게 한다. 이런 식으로. 방금 방금
와. 감량 중이라 가지고야. 겁내 맛있나 보네.
와, 그냥 먹었는데요.
소스 좀 발라줄까?
안 돼, 안 돼. 회는 무 된다.
와.
와, 냄새 미쳤는데요.